그 다음에 안내를 드릴 건요. 육군 전문 특기병 중에 군사과학기술병에 기술자료분석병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도 제가 지금 안내드리는 이 자료들은요, 상당히 예, 좋은 자리입니다. 이거는 어, 석사 과정을 가지고 있는 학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들어가는 자리인데도요, 이건 군대에서 아무나 갈 수도 없고요. 자리가 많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기회가 올 때에 낼 수 있는 자기의 자력이 돼야 됩니다. 왜냐, 인원수가 많이 선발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데에 예를 들어서 십팔 개월 군 생활을 하고 나간다 그러면 대기업이나 기타 어디에 가도 이거는 경력으로 인정받을 수 있어요. 왜냐, 우리나라에 이런 거를 할 수 있는 곳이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어, 본인들이 운 좋게 이 길을 걸어왔어요. 그런데 막판에 가서 군대를 일반병으로 갔어요. 그건 아니겠죠. 그래서 본인들이 이런 거에 연관이 돼 있고 이 길을 걸어왔다 그러면 저는 꼭 이런 곳에 들어가는 거를 네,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인생이 달라질 수 있어요. 정말. 자, 계속 말씀을 드릴게요. 기술 자료 분석병은요, 선발 인원이 한 자릿수예요. 많이 뽑지 않습니다. 여기는 대부분 전문 특기병이기 때문에 인원을 많이 선발하지 않기 때문에 치열하다. 그리고 선발 방법은요, 서류 및 면접 평가를 하고 있고요. 선발 주관 부대는 육군 종합정비창에서 하고 있어요. 운용하는 부대는 어, 종합정비창하고 탄약지원사령부예요. 그러니까 선발하는 부대하고 근무하는 부대가 다르다는, 이제 달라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 두 군데에서 이제 예, 근무를 하기 때문에 어디 갈지는 알 수 없어요. 그리고요, 지금 면접평가 장소는 종합정비창에서 하고 있고요. 이거는 경남 창원에 있어요. 그래서 면접 관련된 그런 것들이 있다. 그리고 어, 지금 지원 자격을 보면요. 연령은 만 십팔 세에서 이십팔 세 이하인 분들이 해당이 되고요. 기본 요건은 일단 현역 입영 대상자여야 돼요. 그래서 일 급에서 삼 급인 분들이 현역 입영 대상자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해당이 되고요. 석사 과정 재학이나 휴학, 그러니까 석사를 일단 들어가야 돼. 예, 여기는 학력이 조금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해당이 되고, 세부 요건을 보면요. 직접학과와 이제 간접학과로 나눠져요. 그래서 어, 이거를 이제 잘 보셔야 될 게 직접학과와 간접학과는 점수 체계가 다릅니다. 그래서 내가 직접학과인지 간접학과인지를 잘 찾아보고 유리한 쪽에 지원을 하시는 거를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점수 차이가 많이 나는 데는요, 오 점까지도 차이 나요. 학과에 따라서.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알고 계시면 조금 유리할 수 있겠죠.
뭐 그렇다고 뭐 학과를 선택해서 군대 때문에 가시는 건 아니지만 알고 계시면 그 분야에 비슷한 거를 선택할 수도 있고 또 아, 내가 이거 말고 딴 걸 할 수도 있다라는 걸 알고 계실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게 직접 학과를 보면요. 일단은 기계공학과, 기계설계공학과, 기계시스템공학과, 로봇공학과, 메카트로닉스공학과, 산업공학과, 전기공학과, 전자공학과, 항공우주공학과 등 관련 학과 석사과정 이상인 사람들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아, 완전 전문이죠. 간접학과를 보면요. 센스공학과, 정보통신공학과, 철도공학과, 컴퓨터공학과, 통계학과, 신소재공학과, 산업공학과 등 관련 학과 석사과정 이상인 사람, 이런 분들이 간접학과예요. 그래서 내가 직접학과인지 간접학과인지도 확인을 해야 하고요. 지원 제한은요. 수지결손, 수지강직, 시각장애, 수전증, 청각장애, 색맹장애, 정신과 상급 이상자, 이런 분들은 안 됩니다. 그래서 지원 제한이 된다. 제출 서류를 보면요. 어, 이건 필수예요. 병무청에 꼭 제출을 해야 되는데 최종 학력, 졸업, 수료, 휴학, 퇴학, 재학, 증명서 한부. 그래서 최종 학력 서류가 해외 서류일 경우는 한국어 번역 공증 서류 포함해야 됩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생활기록부 한부. 예, 이거 중요합니다. <laughs> 고등학교 생활기록부 꼭 챙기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면접 시에 이제 제출을 하는 건데요. 해당자만 제출하시면 돼요. 그래서 관련 자격증 사 번 한부, 공인 영어 성적 사 번 한부, 그 다음에 기술 번역 또는 신뢰도 업무 관련 업무 경력 증명서 한부, 그 다음에 학과 전공 관련 대외 입상 경력 한부, 학술 연구 논문 한부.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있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꼭 제출을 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나를 예, 어떻게 보면 피알할 수 있고 내가 면접 때 점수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꼭 챙기셔야 한다. 선발 기준을 보면 선발 방식이 서류 전형 오십 점에 면접평가 오십 점을 합산해서 고득점자 순으로 선발을 해요. 그래서 동점자일 때는 면접이 이제 중요하고요. 전공학과, 그다음 자격증, 고등학교 출석률이 높은 순으로 선발을 합니다. 배점 기점을 보게 되면 지금, 음, 서류 전형에서 오십이고요. 면접평가에서 오십인데요. 전공학과가 이십오 점을 차지하고요. 자격증 십오 점, 경력 십 점, 면접평가 오십으로 돼 있네요. 그래서 여기는 또 지금 보면 오, 출결 관련된 부분이 아, 여기는 없네요. 그러니까 제출은 했는데 점수 배점표의 서류 전형에 출결 관련 부분을 여기는 안 했어요. 그래서 이게 똑같은 것 같지만 다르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서류 전형 오십 점에 전공학과 이십오, 자격증 십오, 면, 경력 십 점, 면접평가 오십 점. 그리고 이제 전공학위에 관련된 부분인데 이게 직접학과는 박사학위를 취득해도 이십오 점이고요. 간접학과는 박사학위를 취득해도 이십삼 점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 점수가 다 다르다. 그리고 석사 과정 재학일 경우에도 직접학과는 십칠 점, 간접학과일 때는 십오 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제가 짬누나 블로그에다가 포스팅을 해놓겠습니다. 자격증 관련된 부분도요. 지금, 어, 이게 십오 점과 십 점으로 이제 나누어져 있는데요. 이거 자격증 관련된 부분도 예, 블로그 짬누나에 해놓을게요. 그리고 경력은요, 이 년 이상일 때는 뭐 십 점, 그 다음에 이 년 미만, 일 년 이상일 때는 팔 점, 일 년 미만일 때는 오 점, 경력이 없으면 영 점입니다. 면접평가를 보게 되면 자, 오십 점에 직무 분야 전문성이 이십 점이에요. 그 다음에 지원 동기 오 점, 품성 오 점, 국가안보관 오 점, 표현력 적극성 오 점, 잠재 역량, 수상 내역, 뭐 논문 재개 등 이런 게 십 점이에요. 그래서 직무 수행 자세 네 개 항목 중에 한 개 항목이라도 영 점을 받게 되잖아요. 그러면 불합격 처리됩니다. 자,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린 건요. 어, 육군 전문특기병 중에 군사과학기술병의 기술자료분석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